제육볶음 하나에 15,000원? 요즘 한국 물가가 미쳐 돌아가고 있는데 뒷다리살 200g에 2,000원도 안 합니다. 게다가 시켜먹는 건 외국산이지만 이건 국내산이에요. 간장도 15ml에 50원 정도밖에 안 하고 후추도 1g에 57원, 후추는 순후추죠. 양념장은 다진 마늘 10g에 155원이고 알룰로스 한 숟갈에 185원이에요. 고추장은 일반 고추장이 싸긴 한데 먹고 뺄 거 생각하면 저당 고추장이 이득이더라고요. 고춧가루가 생각보다 비싼데 많이 넣으면 매우니까 5g만 넣어주고 제육볶음 양념장에 1,828원 들었는데 고추장 없이 해먹으면 502원이면 되겠더라고요. 대파 1개 179원, 양파 반개 180원에서 야채 추가하는데 359원 들었고 제육볶음을 배달시켜도 깨는 뿌려주잖아요. 공평하게 해야 되니까 깨까지 뿌려주면 제육볶음 만드는데 5,249원 들었어요. 요즘은 15,000원에 제육볶음만 주는 곳도 많은데 900원 추가하면 쌈채소도 먹을 수 있고 500원만 더 내면 공깃밥도 먹을 수 있어요. 제육쌈밥 한 상에 6,649원 들었고 볶음밥은 서비스로 나갑니다. 이렇게 먹으면 몸은 다이어트 되고 지갑은 bulk up 되는데 배달시켜 먹으면 반대로 되겠지 뭐.